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오늘은 골프 매거진 코리아에 실린 제 골프 칼럼인데요. 나는 어떤 동반자인가입니다. 서로 마주보고 겨루는 스포츠 세계에서 골프만큼 대화를 나누며 나란히 시간을 함께하는 스포츠는 없습니다. 그렇죠? 어마어마한 상금이 걸린 프로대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매너 좋고 에티켓 잘 지키는 동반자가 어디서나 환영받는 이유는 너무도 자명합니다. 골프가 다른 스포츠와 다른 점 중 하나는 바로 동반자, 그리고 동반자라는 말입니다. 어떤 스포츠가 같이 플레이를 하는 경쟁자에게 동반자라고 부를까요? 물론 이 말은 지극히 주말 골퍼에 해당되는 아주 한국적인 용어입니다. 경쟁자와 나란히 걷는 스포츠, 대부분의 격투 스포츠는 서로 마주보고 겨룹니다. 막 째려보죠. 눈싸움도 하고요. 막 눈을 부라리고요. 테니스나 탁구는 자신의 구역이 있고 축구나 농구는 지켜야 할 골대와 넣어야 할 골대가 따로 있습니다. 골프는 골대로 치면 한 골대에다가 넣는 거죠. 그리고 다른 스포츠는요, 서로를 상대편이라고 부릅니다. 육상 경기는 조금이라도 먼저 도착하기 위해 서로 앞을 다투고요. 골프처럼 대화를 나누며 나란히 시간을 함께하는 스포츠는 없습니다. 어마어마한 돈이 걸린 프로 대회에서도 선수들은 대화를 나누며 페어웨이를 나란히 걷습니다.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엔요, 뭐 선후배고 친구다 보니까 먹는 것을 뭐 나눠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농담을 하고 서로 웃기도 합니다. 게다가 골프는 플레이 시간도 깁니다. 네 시간이 넘습니다. 미국 프로골프 피지에이 투어 한 라운드 평균 경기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입니다. 주말 골퍼들은 카풀도 하고 뒤풀이도 합니다. 라운드 전후로 식사를 두 끼를 같이 하기라도 하면 동반자와 함께 있는 시간이 일곱, 여덟 시간은 좋게 됩니다. 라운드로 부족해서 스크린 골프도 함께 하죠. 그리고 어떤 경우엔 십팔 홀로 부족해서 이십칠 홀, 삼십육 홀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부킹이 좀 용이했던 코로나 전 그 시기의 이야기이긴 합니다. 참으로 긴 시간입니다. 이러다 보니 동반자가 누구냐에 따라 다른 골프가 됩니다. 누군가와 라운드를 잡을 때 물어보거나 미리 언지라는 것이 바로 동반자입니다. 동반자는 누구 누구야. 그리고 라운드를 주관하는 이가 묻습니다. 그 사람, 그 친구 볼 잘 쳐, 매너도 좋고 괜찮지. 동반자에게 또 다른 동반자를 허락받는 순간입니다. 그만큼 동반자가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 세상 가장 향기로운 커피는 당신과 마시는 커피입니다. 라는 커피 광고의 카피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다녔던 회사의 동료가 썼던 카피인데요. 제가 좋아하는 카피입니다. 이 향기로운 카피를 골프에 적용하면 이 세상 가장 향기로운 라운드는 당신과 함께하는 라운드입니다가 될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골프 코스도 좋은 동반자를 이기지 못합니다. 오래된 동반자는 오래돼서 좋고 새로운 동반자는 새로워서 좋습니다. 그런데 그 반대도 있습니다. 다시는 함께하고 싶지 않은 동반자도 있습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꼭 다시 함께하고 싶은 동반자일까? 아니면 다시는 함께하기 싫은 동반자일까? 나는 어떤 동반자인가? 당연한 말이지만 매너 좋고 에티켓을 잘 지키는 동반자는 언제 어디서든 환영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동반자가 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입니다. 기다리게 하는 사람은 늘 기다리게 합니다. 카풀에서 라운드 전 식사, 티오프까지 이어지는 시간의 약속. 이 약속을 잘 지키는 사람은 일단 믿을 수 있는 동반자입니다. 티오프 시간에 겨우 맞춰서 헐레벌떡 오는 사람, 스타트에 늦게 나와서 전화를 걸어 야 나와야 한대라고 말해야만 하는 동반자가 혹시 나는 아닌지 생각해 봅시다. 시간 중에 중요한 것이 또 플레이 시간입니다. 샷을 해야 하는 시간은 사십 초고 볼을 찾는 시간은 삼 분입니다. 물론 대회의 이야기입니다. 뭐 주말 골퍼들은 이거보다는 좀 관대하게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시간은요, 생각보다 짧은 시간입니다. 만일 동반자 중 누군가 이보다 긴 시간을 쓴다면 나머지 사람은 시간에 쫓기게 됩니다. 특히 대한민국처럼 팀 간 간격이 타이트한 진행 상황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슬로우 플레이를 보는 것은 한마디로 고역입니다. 마스터스 토너먼트에서 슬로우 플레이로 핫했던 패트릭 캔틀레이는 샷을 하기 전에 무려 열네 번의 waggle을 했습니다. 제가 쇼츠로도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요. 만약에 내 앞에서 어떤 동반자가 열네 번의 waggle을 한다? 그것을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딴 데 보고 있다가 뭐 이제는 쳤겠지라고 봐도 아직도 waggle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정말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두 번째는 룰입니다. 명랑 골프라는 말이 유행입니다. 이 말을 잘 들여다보면 단어처럼 그다지 명랑하지는 않습니다. 단순히 유쾌함만이 아닌 룰을 좀 관대하게 적용하는 대충이라는 것이 포함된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아닌 남이 멀리건을 남발한다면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내가 아닌 남이 볼을 툭툭 옮긴다면 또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심지어 타수를 은근슬쩍 속이거나 알까기까지 한다면 다시 동반하고 싶겠습니까? 세 번째는 그놈의 성질입니다. 성질. 타이거 우즈는 한 라운드에 나이스 샷이 보통 세 개 정도라고 말했잖아요. 뭐 물론 레벨이 우리랑 다르긴 하죠. 그 기준점이요. 나머지는 보통이거나 만족스럽지 않은 샷입니다. 주말 골퍼는요, 대부분 만족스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골프 클럽에, 잔디에, 옆 사람에게 혹은 캐디에게 성질을 내는 골퍼가 있습니다. 절대 좋은 동반자가 아닙니다. 함께하고 싶지 않은 동반자입니다. 네 번째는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말입니다. 지나치게 말이 없고 심각한 골퍼가 있습니다. 진지한 골퍼하고는 좀 다릅니다. 플레이가 잘 안 될 때마다 말이 없어지는 묵언 수행을 일삼는 골퍼들입니다. 누구는 어떤 친구가 잘 쳐야 팀 분위기가 좋지 라고 뭐 우리가 말을 한 적도 있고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지 않나요? 이 말은 즉 그 사람이 못 치면 분위기가 엉망이다. 그 사람이 못 치면 분위기를 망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반면 말이 많아도 너무 많은 골퍼가 있습니다. 분명 피 터지는 게임 중인데 귀에서 피가 나는 상황입니다. 동반자의 매샷 매샷을 중계합니다. 짧아, 길어, 오른쪽이네. 뭐, 깎였어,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죠. 혼자만 떠들고 혼자만 웃습니다. 나 그 사람과 다른 조에 넣어줘. 말이 너무 많아서 라고 읍소할 만합니다. 다섯 번째는 시도 때도 없는 레슨입니다. 나보다 못한 이에게 무언가를 가르치는 것은 정말 신나는 일인 듯 합니다. 때론 캐디까지 가세하는 것을 보면요. 가르쳐달라고 하기 전에는 가만히 있어라 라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저는요, 중용의 동반자가 되고 싶습니다. 진지하지만 심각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원칙을 중시하지만 그렇다고 융통성을 배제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어려운 일입니다. 룰도 피지에이 룰, 골프장마다의 로컬 룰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반자들끼리 합의한 팀 룰이 있습니다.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골퍼에게 지나치게 원칙적인 룰을 적용하면 골프를 자칫 너무나 가혹한 스포츠로 인식해 지레 겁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엄격해야 할 때와 관대해야 할 때를 잘 구별하는 골퍼가 되고 싶습니다. 타인에게는 관대하고 스스로에게는 엄격한 골퍼가 되고 싶습니다. 물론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때와 장소에 따라 중용을 지키는 일이 쉬울 리가 있겠습니까?
주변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환영받는 골퍼가 있다면요, 그 사람을 떠올려 보십시오. 뭐 친구든 선배든 혹은 후배든요. 그 사람이 왜 이렇게 인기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얼굴이 잘생겨서도 아니고요. 옷을 잘 입어서도 아닙니다. 우리가 농담처럼 도시락이라서 돈을 잘 잃어줘서도 사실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매너와 에티켓을 동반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을 따라해 봅시다. 분명 나와 다른 점이 있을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왜 저 사람은 이렇게 인기가 없을까? 왜 저 인간하고는 모두 치고 싶어 하지 않을까? 틀림없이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처럼 행동하지 않으면 됩니다. 골프에도 내로남불이 있습니다. 동반자를 뒤에서 욕하고 진상 골퍼에 대해 논할 때 속으로 그게 너야 라고 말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본인은 모릅니다. 어쩌면 이 얘기를 하고 있는 저도 진상 골퍼일지도 모릅니다. 매너는 본인 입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입에서 나와야 진짜 좋은 매너입니다. 그 인간 참 진상 골퍼야. 그 친구랑 다시는 치고 싶지 않아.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하기 전에 생각해 봅시다. 나는 어떤 동반자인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